끝날 듯 끝나지 않는 코로나19 사태에 지역 경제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습니다. 특히 대구 경북은 코로나19로 인한 소비 타격이 다른 지역보다 큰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카드 매출액은 뚝 떨어진 반면 지역 밖에서 돈을 쓰는 경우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권미경 기자입니다.
대구의 한 전통시장, 설 대목이지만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. 이따금씩 찾아오는 손님들도 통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.
7, 80% 이상은 줄었다고 봅니다. 저는. 한 10년 정도 했는데요. 거의 뭐 최악이죠, 지금이. 제일 최악이라고 봅니다.
코로나19로 대구 경북은 다른 지역보다 더 큰 경제적 타격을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은행이 코로나19 이후 소비 행태 변화를 조사해봤더니 지난해 2월 이후 대구 경북 지역 신용카드 가맹점 매출액은 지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8.7% 떨어졌습니다. 이는 제주도를 뺀 다른 경제권역 가운데 감소폭이 가장 큽니다. 여기에 지역 밖에서 돈을 쓰는 경우도 늘었습니다. 대구 경북 거주자들이 다른 지역에서 돈을 쓰는 역외 유출 소비율은 54.3%로 한 해 사이 2.8%포인트 높아졌습니다. 반대로 다른 지역 사람들이 대구 경북에서 소비 활동을 하는 역내 유입 소비율은 13.8%로 상당폭 하락했습니다.
대구 경북 지역의 역외 유출 비율은 54.3%로 타 지역 경제권과 비교할 때 가장 높은 편이고요. 코로나 이전과 비교했을 때도 상승폭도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대구 경북은 숙박과 음식, 의류업 등 대면 업종 비중이 높아 다른 지역보다 회복이 상대적으로 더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. 코로나19 이후 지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.